우팅보다 키감 좋고 가격도 저렴한데 치명적인 단점 딱 하나, 한국인은 이거 못 참을걸요? 따끈따끈한 신제품 술 취한 사슴 DrunkDeer X60HE 8K rapid trigger full 알루미늄 키보드인데요. full 알루미늄이 적용된 합판에 이 디자인 앵그리 미아오 인피니티 마우스랑 조금 비슷하죠. 생각보다 훨씬 고급지고 합판 마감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, 그리고 이 cyan 스위치 솔직히 말해서 우팅보다 타건감은 더 좋습니다. 웹소프트웨어로 rapid trigger 세팅까지 깔끔하게 가능하죠. 근데 말이죠, 이 키보드 1U 우시프트입니다. 다 좋은데 이게 진짜 치명적으로 아쉽네.